어, 칠 절부터 예, 해가지고 십사 절, 이월 오일 날 이사야 이 장 칠 절 십사 절입니다. 자, 칠 절 보겠습니다. 칠 절. 어, 그래서 이제 그 땅은 ותמלא, 말라는 가득 찼다 이 말이고, 이 땅에시 붙으니까 니팔형 수동형, 그의 땅은 그의 땅은 가득 차졌다. 뭐래요? 은 כסף, 그리고 자, 어, 금으로. 그리고 거기는 없다. 뭐가요? קצה, 끝도 없다. קצה는 이제 끝이란 말이죠. קצה, end 이런 말이 있어요. 어, 그리고 끝도 없고 ארצות 땅들은, 그 땅들은 또 바 어, 예, 끝도 없고, 그리고 또 티, 또 그, 그것은 가득 차졌다. 그 땅 똑같죠. 주어가. 아, 그리고 סוסים, סוס임은 이제 말들이죠. 말들. 우리가 이제 히브리어 처음 배울 때 명사형 단복수 할 때 그 하는 단어가 이거예요. סוס, סוסים, 예, סוסה, סוסות, 여성형 아, ות 이렇게 변하고, 그래서 어, 이게 이제 סוסים 남성 복수죠. 어, 말들이 있고, 그리고 אין 끝도 없고, אין קצה 거기는 예, 마르 마 רכב는 타다 이 말이고, מרכבה가 병거 이런 거죠. רכב, 어, רכב. 그리고 그 병거는 끝도 없다 그런 뜻이죠. 어, 칠 절. 그래서 이 상태가 굉장히 에, 땅은 어, 물질과 어떤 병거, 어떤 군사력이 막강했다. 그, 그런 뜻이죠. 어, 자, 그 다음에 ותמלא 가득 찼다. 그 땅은 어, אלילימ은 우상이에요. 우상이고 למעשה는 이제 עשה עשה가 만든 거니까 이거 만든 것으로 가득 찼고 그의 손으로. 그리고 שטח, שטח는 השתחווה, 예, 경배한다, 절한다. 그들은 경배한다 그것에게. 그래서 이런 팔 절에 여러분 그 분해 어, 여러분 한번 보세요. השתחוו의 분해를 보면 어, 이 삼 인칭 복수 그들은 경배한다 이 말이죠. 그죠? השתחווה까지 하고 우하고 삼 인칭 복수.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이제 실력 평가를 위해서 한 번씩 이렇게 분해를 한번 보셔야 돼요. 이 접미어인지 이게 그냥 삼 인칭 복수인지, 그죠? 그다음에 경배했다. 그리고 어, לאשר עשה עשו 그들이 만든 예, 삼 인칭 복수죠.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만든 예, 여기 אצבע, אצבע 같은 경우는 이제 출애굽기 하나님의 손으로 만든 אצבע, 예, אותיו, 그, 그의 손으로 만든, 결국 인간들이 여기는 이제 만든 거죠. 그들이 만든 그런 것에 경배했다. 우상숭배가 가득했다는 것을 이제 묘사하고 있죠. 이제 본문이 이제 넘어가야 되겠네요. 팔 절까지 했고, 자, 그 다음에 구 절부터 제 본문을 이, 이 본문이 한글이 이제 제가 번역한 성경의 이제 본문입니다. 제, 제 거 이제 쭉 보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한번 이렇게 다 번역을 해 보셔야 돼요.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자, 그리고 사람들은 이 샤하, 샤하, 에, 낮아지게 되었다. 예, 여기 보면 낮아지게 되었다. 요 이제 단어 굽혔다 뭐 이런 뜻도 되고요. 여러분들 구, 구절도 이제 거기 단어 한번 보십시오. 구절 낮아져 버렸다. 샤하 니팔령. 예, 그러니까 여기 마찬가지죠. 예, 여기 따게시도 붙고 여기 여기 샤하죠. 샤하 여기 붙은 거죠. 어, 그래서 사람은 낮아지게 되었다. 샤하 원래는 신해해 했드. 그리고 어, 샤팔 사람은 또 굽혀, 굽혀졌다 이래도 돼요. 이거는 stoop이란 말이 있으니까요. 예, 예, 크라, 어, bow down, 예, 그런 뜻도 있고요. 샤팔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셰펠라 할 때 예, 낮은 지역을 이야기하죠. 셰펠라 마찬가지로 낮아지게 됐다. 사람은 또 알 티샤 라햄 그들에게 사람들은 낮아지게 되었고 주께서 또한 어, 그들에게 받아주지 않으셨다. 티사 라햄 받아주지 않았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용서하지 않았다 또는 뭐 어, 그런 의미로 됐죠. 왜? 우상 숭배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이제 심판이 임합니다. 어, 뭐가 옵니까? 보 들어가 들어간다. 바 들어가라 또는 들어간다. 바 추르 바위로 들어가라. 그죠? 보 보는 말 그대로 이게 명령형이니까 들어가라. 바위 추르로 로 바위로. 그리고 어, 맛 아, 타만 타만은 어, 타만은 이제 숨어라 하이드 그죠? 타만 숨어라. 그리고 배 어디로 아파로 먼지 미 어디서부터 페네 아, 얼굴 앞에서 파하드 파하드는 공포죠. 두려움 여호와의 두려움 앞에서부터 어, 얼굴에서부터 먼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 심판이 임하니까 숨어라 빨리 숨어라 하나님 심판하신다 이제 이런 어, 지금 논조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 두로. 그리고 메 하다르 영광에서부터 하다르가 영광의 위엄 그리고 가온이 높으심 이런 거죠. 위엄 예, 하다르 하다르가 참 위엄 어 그리고 가온이 영광 이래 글로리 이런 어, 또 높, 높 가온이 높다는 거니까요. 그분의 영광의 위엄에서 위엄 예, majesty 같은 거요. 에서부터 어, 하나님 얼굴 앞에서부터 이제 숨어라. 결국 심판이 이제 있다는 어, 그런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결, 결국은 심판에서 어, עיני 눈앞에서 어, גבהות גבהות 어, 그리고 어, 그날에 이제 교만함, 이 גבה는 보통 높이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사람의 이제 교만, 높아짐, 높아짐, 교만함, 눈들, עיני 눈들은 שפל, שפל이 많이 나오죠. שפל은 계속 낮아진다. make low 그런 뜻이에요. 영어로 낮아진다. 그리고 שחה רום, 그리고 어, 사람의 이제 높은 교만은 낮아지고 높은 사람들은 이제 שחה, 여기 שחה 여기에 천하게 된다. רום, רום אנשים, 높은 사람, 이 높은 사람, 아주 지위가 높은 사람들은 아주 천하게 되고, 그리고 נשגב, 예, שגב는 아, שגב는 높아진다 이 말이죠. שגב. 이것도 뭐 니팔형이죠. נשגב니까 누가? 여호와만이 לבד는 이제 홀로 이 말이죠. 홀로 혼자서, 예, 혼자서 어, 그 혼자서 by himself 그분 혼자서 언제 ביום 그 날이죠. 날인데 ההוא 그 날이에요. 그날은 심판의 날이에요. 그래서 심판의 날에는 여호와만 높아지신다 이 말이죠. 일단 한번 보고 읽읍시다. 바로 이 날이 뭐냐면 כי 이는 יום יום 날이죠. לאדוני לאדוני 해도 되고요. 유대인들은 줄여서 לאדוני 어, 그, 소리내서 읽기도 하고 우리가 문법에서 배울 때는 그냥 לאדוני 하죠. לאדוני 여호와를 위한 날이 이, 날은 צבאות 만군의 여호와 על 어, כל גבה גאה 여호와를 위한 날은 예, 여호와의 날은 גאה כל 모든 교만한 자들과 그리고 ורום רם 예, 그리고 어, 높, 높임을 받는 자들에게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굉장히 높은 자들에게 있다는 거죠. 그리고 ועל 모든 כל 어, נישא 그리고 נישא도 마찬가지죠. 어, נישא도 어, 이 נישא 올려진 자들 그리고 그런 자들은 שפל 높은 자들은 샤, שפל 낮아지게 된다. 예. 결국 שפל이 계속 나옵니다. 이게 이제 이사야에서 이제 어, 비슷한 표현이 뭐냐면 높은 산은 낮아지고 언덕은 예, 그 다음에 골짜기는 높아지고 이런 여호와의 날에는 완전히 그냥 오늘 치자면은 뭐 이런 거겠죠. 계급이나 뭐 경제적인 그룹이나 어떤 현재의 어떤 세상적인 질서를 다 부숴버리고 여호와의 날에는 정말 교만한 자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다 하시겠다. 예, 그런 이 모든 말씀이 예, 정말 높은 산은 낮아지고 골짜기는 높아지고 그 한, 한 개에 다 이제 같은 맥락입니다. 여호와를 위한 날이죠. 자, 십삼 절 거의 다 끝나가요.
그리고 ועל 모든 자, כל, כל, 그다음 ארזי, ארז는 이제 ארז라는 단어는 어, 원래는 삽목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레바논 나오잖아요. 레바논. 레바논에 옛날에 이제 우리는 좀 백향목이라 했는데 백향목이라는 나무는 없습니다. 그건 한글 사전에 백향목 하면 이 성경에 나오는 나무 이래가 자꾸 뺑뺑이 돌았는데 원래 나무 이름 자체는 삽목, 개잎갈나무 이런 거죠. 그래서 어, 어, 영어로 말하면 cedar tree. 예, 그래서 레바논의 삽목. 예, 우리가 뭐 흰 색깔이 희고 냄새나는 백향목 뭐 그런 나무는 존재하지 않고요. 그냥 성경에서 어, 번역한 단어예요. 그래서 ארז 하 레바논의 ארז 삽목들, 예, 그런 모든 나무들. 예, 결국은 이제 나무 중에 최고의 나, 나무죠. 예, 그리고 הרמים 높아져 있고, 그리고 ונישא, נישא도 마찬가지로 예, 높고 높아져 있고, 그죠? 예, נישא도. 그리고 ועל 모든 כל, 그리고 אלון, אלון은 이제 큰 나무예요. אלוני הבשן, 바산에 어떤 상수리 나무 이제 그렇게 하기도 하죠. 오크, 예, אלון, 아, אלון, 예, אלון בקות, בקות 기억하시죠? 어, בקות, בקה, 슬픔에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슬픔, אלון בקות. 그래서 אלון은 예, 아, 제가 이 요거는 상수리 나무로 하는 게 낫겠네요. אלון은 오크, 상수리 나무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십사 절에 ועל 모든 כל, 어, ההרים은 산들이에요. 그리고 그 산들, כל 모든, 그리고 어, רום은 רומים은 높아진다. 그죠? 산들은 이제 높아지고 산들에게 또 높아진, 예, 요건 여기서 끊어야 되네요. 그리고 높, 높아진 산들과 그리고 ועל 모든 이 גבעה는 어제도 나왔죠. 언덕들, 예, גבעה 모든 언덕들, 높아진 언덕들에게 말한다. 결국 이제 어, 같은 맥락인데요. 결국 하나님만이 쭉 보면 이제 오늘 본문 아니지만 내일 본문에 보면 결국 여호와만이 그날 높아지신다. 이, 이 이야기예요. 어, נשגב אדוני לבדו ביום ההוא. 결국 하나님 심판의 날에 모든 어, 세력들과 모든 크, 클래스를 심판하시겠다. 이제 그런 어, 내용이죠. 십사 절까지 다 읽었네요, 오늘. 예, 오늘은 한 십일 분 만에 다 읽었네요. 본문이 단순하니까 그냥 병행되니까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히브리 처음에 하면은 모르는 게 많으니까 막 지칠 수 있는데 어, 한꺼번에 하면 지치니까 조금씩 계속해서 하시면 돼요. 한번 읽어볼까요? ותמלא ארץ כסף וזהב ואין קצה לאוצרותיו ותמלא ארץ סוסים ואין קצה למרכבותיו. 팔 절에 또 가득 차죠. 그죠? 어, ותמלא ארץ אלילים 가득 차 있죠. 우상들이 למעשה ידיו 손으로 만든 어, ישתחוו 그리고 그걸 경배하죠. 어, לאשר עשו 그들이 만든 אצבעותיו 손으로 만든 그리고 וישח ישח 어, אדם 어, וישפל איש 낮추어 주시고 ועל תשלחם 그리고 그날에 어, 그들은 בוא בצור 바위 안으로 들어가고 והי 어, טמן בעפר מפני פחד אדוני ומהדר גאונו. 그래서 어, עיני 가 גבהות אדם 예, גבהות אדם ש, 어, שפל ושחרום אנשים ונשגב אדוני לבדו ביום ההוא. 이게 이제 제일 핵심적인 신학적인 주제예요. 여호와 홀로 어, 높아지실 것이다. 모든 세상의 높은 자들 예, 다 낮아지고 그래서 산들은 골짜기는 다 낮아지고 어, 산들은 낮아지고 골짜기는 높아지고 하나님을 통해서 새로운 질서를 하는 그게 바로 심판의 날이에요. 어, ונשגב אדוני לבדו ביום ההוא. 그리고 כי יום לאדוני 여호와를 위한 한 날 צבאות על כל גאה ורם ועל כל נישא ושפל. 십삼 절 ועל כל ארזי הלבנון 예, ארז인데 ארזי הרמים ונישאים ועל כל אלוני הבשן 바산의 어, 바산의 상수리 나무 ועל כל ההרים הרמים ועל כל גבעות הנישאות. 예, 그래서 십사 절까지네요 오늘. 그래서 내일도 같은 맥락이고 주일인데요. 어, 결국은 이제 마사 여러분 구독하시고 이제 삼, 사, 오로 이제 정리 중인데요. 삼, 사, 오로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이사야만 하는 게 아니고 예레미야로 넘어가고요. 또 본문이 이제 달라져요. 또 잠언도 있고 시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출애굽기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또 신약도 어, 다른 본문은 넘어가고요. 성경 전권이 막 이제 막 넘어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경마다 어, 히브리어가 다 똑같은 히브리어가 아니고 맛이 좀 달라요. 예, 그리고 정말 쫄깃쫄깃한 맛도 있고 뭐 부드러운 맛도 있고 뭐 무서운 맛도 있, 있는 것처럼 어, 정말 이 이사야 말씀은 정말 이 화려하고 어, 다양한 그런 말씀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계속적으로 많이 읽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성경 말씀 한번 읽, 읽어 주고야 하나님 앞에 써야 되지 않겠어요? 예, 원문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막 그냥 단어 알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사 성경 여기 보시고 단어 여기 다 있잖아요. 여기 단어. 예, 알련하면 상수리 나무고 다 찾아놨잖아요, 제가.
예, 다 해놓고 번역 어, 해놓고 한글 성경하고 이제 여러분 히브리어 보면 잘 안 맞아요. 왜 그러냐면 번역을 직역을 해놓은 게 아니라 어떤 거는 쉬운데 어떤 거는 막 복잡한 문장 들어가면요, 다시 이렇게 히브리어부터 보는 게 나아요. 그런 작업들을 여기 마사 성경이 다 해놓은 거고, 그리고 마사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또 맛싸 큐티, 예, 또 이걸 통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또 뭐 처음에 잘못 볼 수도 있고 또 오래전에 예, 이렇게 한 것도 또 수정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작업들이 예, 평생 돼야 이 성경이 바르게 됩니다. 성경이 뭐 어제 쓰여진 책도 아니고요. 어, 이사야 이천칠백 년 전, 어, 그리고 보통 뭐 어, 창세기, 뭐 출애굽기, 뭐 삼천오백 년 전, 그러니까 이런 성경을 갖다가 우리가 보고 여러분들이 날마다 이 묵상하고 살아있는 말씀으로 읽는 이것이 이제 중요하죠. 그래서 결국은 <clears throat> 어, 하나님 심판 앞에서는 어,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다. 높다고 까불지 말고 높은 산 그리고 대단하다고 지위도 다 아무것도 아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이 마지막 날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겸손하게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도 정말 주, 어, 주일이 다가오는데 어, 하나님의 그런 심판 앞에서 살아가야 된다. 어, 지금 자리에 높아 있다고 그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니고요. 낮아 있다고 낮아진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높이시고, 그래서 오늘도 높고 낮고 하는 요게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오늘 나온 단어 중에 제일 많이 나온 단어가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여러 단어가 있지만 특별히 샤팔, 낮아지게 하겠다, 요거 있죠. 샤, 샤펠, 낮아지게, 낮추시겠다 이런 말이에요. 예? 높아진 자들은 다 낮춰버리겠다. 샤팔, 하나님만이 높아지신다. 그런 어, 신앙으로 여러분 주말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사를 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다 이렇게 participate, be participate, be sub, be a subscriber, 예, 같이 join us, 같이 해서 원문을 여러분 읽어주시고, 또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어, 번역만 해놓은 것도 아니고 자료들이 많아요. 예, 읽어보면 거의 끝나요. 예, 그렇게 좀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자료보다 예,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